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예훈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진행할 직업은요, 해방 다크나이트 뒤척님을 모셔봤습니다. 자, 다크나이트 정말로 이 친구도 이제 자, 모험가 전사, 자, 근본이죠. 자, 우리 아이템 공개 가보도록 하죠. 역시 여러분들 다크나이트는 5초 쿨감 뚝배기죠. 68에 05 올텟 5퍼, 그 다음에 쿨감, 쌍쿨감 4초에다가 에디는 1초 해서 총 5초에다가 올텟 4퍼 붙어있네요. 100개 다크나이트, 야, 어마무시하시 우리 뒤척님을 모셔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농장 5퍼에다가 어빌리티 37%에다가 본주님 유니온 40%에다가 메카닉 20%, 와, 성향 법칙이 또 10%. 야, 어마무시하네. 리인카네이션은 이러면은 본주님 지금 몇 분 지속인가요? 무적이? <laughs> 창조의 아이온 무적 10초까지 있습니다. <laughs> 후울로 한번 다녀왔다가 위에 가고 둔켈 찐모드로 가자. 자, 가자 가자, 한번 들어보자. 연모 화무입니다. 자, 피어 사이클론. 오, 피어 사이클론. 오, 다크스피어 단 두 만큼 미팅. 제네모자. 오케이, 제네모자 써주고요. 자, 바인드. 그리고 여기서 바로 피어 사이클론 발동. 오케이. 아이고, 피어 사이클론 까블리. 야, 개꿀잼의 캐릭터. 자, 여기서 야, 터트려주고요. 막타 데미지 지렸습니다. 다크니스 오라. 비올저 쇼크랑 임팩트도 중간에 계속 이제 돌려주고요. 텔레포트 한번 시켜주고 다크스피어. <laughs> 야, 캐릭터 개꿀잼 됐는데? 해방무적온. 자, 리스레인트리 여기서 바로 쇼크 피어 사이클론 발동. 야, 해방무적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다. 막타, 아, 막타 까비. 쇼크. 그리고 여기서 빵! 자, 의지 써주고 쪽으로 살짝 유도 한번 해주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가까이 가갖고 창 한번 날려주고. 좋아요. 오호. 자, 밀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링카 안돼. 링카 떴어. 링카 무적 발동. <laughs> 자, 링카가 터지면 뭐다 여러분들? 편안하게 프리딜 싹 가능.
노길수로 바로 5분 크트 지렸습니다. 다크스피어. 야, 닥스 점유율 보소. 자, 일단 하드수 한번 놀러가 봤고요. 좋았습니다. 하드일 솔플. 야, 3페 너무 기대된다. 자, 1페이지 같은 경우는 Sacrifice, Beholder, Thirst, Bind, Emberlink. 여기서 바로 제네모저 한번 써주고 피어사이클론. 제네모저 끝날 때 마트 데미지 넣어볼게요. 빡! 와우! 한줄 순삭! 일단. 그래서 바로 쇼크 깔고 오고. 먹어 먹어. 나이스. 요로크롬. 피어 사이클론 발동! 빵! 와, 야, 반토막이 났는데? <laughs> 잠깐만, 나 리인카 발동되면 안 돼. 리인카 발동되면 안 돼. 리인카 발동되면 안 돼. 리인카 발동되면 안 돼. 제발. 리인카 3패 써야 돼. 버텨, 버텨. 나이스. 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야, 물약을 못 먹었어. 아우, 리인카 그냥 써버려. 모르겠다. 이렇게 된 이상 이 phase 사프리딜로 간다. 자, 그냥 잠수 타면서 맞아줄게요. 네. 자, 때려라. 자, 그때 한번 들어가자. 리스크 테이커링 이용한 슈퍼 프리딜. 무적 이용해서 샤프 쓰고 위그 피하고 무적 끝났고. 와, 크트 크트 크트. 오히려 터진 게 딱 시간도 잘 맞는데. 아, 이거 bind 기다렸다 가자. 비올더 물지마. 비올더 어떻게 꺼? 비올더 어떻게 끄냐고. 비올더 그만 물라고. 야, 이 새끼 계속 소환해.
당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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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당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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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이 새끼가 물지 말, 이 새끼 물지 말라고. 이 자식아 때리지 말라고. Sacrifice? Sacrifice를 흡수해. 어디 다 <laughs> 아니, 어떻게 끈지 몰라가지고 이거. <laughs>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눈나도 그냥 쿨이 돌고 있습니다. 자, bind 제네무적이랑 여기서 바로 리스렌트링 하고 쇼크와 함께 독데미지 피어 사이클론 막타 쓸어주면서 오케이 빵! 야, 폭발 데미지 지렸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때려주고 가만히 있어주고 지우고자 한번. 좋아 좋아. 자, 거미조리 온다. 거미조리 온다. 오히려 좋아. 자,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리인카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리인카가 있어. 죽어도 돼, 괜찮아. 2패에서 한번, 3패에서 한번 리인카를 돌릴 수 있어. 태어나자마자 그냥 바로 독 받고 다크스피어 한번 꽂아주고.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버텼다가 물약 한번 먹어주고 reincarnation 들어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Reincarnation 발동. 자, 여기서 1분 이상 무적 딱 가져가면서 독 들어오면은 임팩트랑 바로 그냥 스피어 갈기면서 큐트. 이게 당나죠 여러분들. <laughs> 이게 다크나이트입니다. 와, 무적이 전사 그 자체. 여기에서 reincarnation이 다 끝나면은 창조의 아이온 무적까지 해가지고 10초 추가. 와, 지렸습니다, 지렸습니다. 일단은 요번에 가볼 보스는요, 하드 둔켈 아스타트. 자, 엠버링크 바로 bind, 그 다음에 제네무적 써주면서 피어 사이클론. 떨어지는 거 조심, 떨어지는 거 조심. 자, 물약 먹고 나이스 막타 데미지. 스웨미. 몬스터 컬렉션 나이스. 본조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몬스터 컬렉션 게이더 서스 써주면서 이제 피흡 준비. 자, 검기 한번 뽑고요. 피흡 그냥 바로 해버려. 야, 상성 좋은데? 괜찮은데 상성? 오, 야, 안 죽습니다 이거. 자, 위점 다시 한번 위점. 오케이. 그리고 다시 한번 위점 하면서 탈출. <laughs> 위점 나이스 탈출. 피흡. 와, <laughs> 서스 쓰니까 여러분들 바로 그냥 풀피 되는데요. 반피에서 빵! 엎드려! 오, 나이스. 죽고 싶지 않아. 위점 탈출. 자, 의지 쓰고 탈출한 다음에 여기서 sacrifice랑 잠깐만, 나이스 탈출. 자, 위점에서 붙여주고. 야, 이거 리인카 소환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이게 죽고 싶어 죽을 수가 없어. 자, 서스 사용해주고 물약 먹고 위점에서 한 대 맞은 다음에 피흡 한번 해줘. 피흡. 피흡 좋아요. 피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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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먹고. 오, 아, 피땅에 피흡 죽지 않는다. <laughs> 미쳤다, 미쳤어. 위점. 오케이, 탈출. 또 살아, 또 살아. 피흡 피흡 피흡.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리인카 발동 좋아. 원하는 타이밍 발동 완료. 피어 사이클론 발동.
따따따따따따따따 끝나고 쇼크랑 함께 스피어까지 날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1분 무적 바로 let's go. 편안하다 편안해. 편안하다 편안해. Reincarnation 10초 한번 날려주고. 자, 그 다음에 끝났어. 하지만 여기서는 제네 무적으로 또 간다. 제네 무적으로 무한무적 간다. 자, Body of Steel 이제 미리 켜주고. 오, 와, 안돼. 거꾸로 걸려서 죽었어. 죽긴 죽는구나. 죽긴 죽는구만. 죽어 이 자식아. 하드 둔케 솔플 바로 크트. 좋았습니다. 너무 편한데? 미쳤는데? 자, 득템은 Arcane Shade Crossbow가 나왔고요. 해방 다크나이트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다크나이트 한 줄평. 무적의 전사 다크나이트. 피흡이 상당히 또 좋았습니다. 맡겨주신 뒤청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